예, 지적장애아 교육 칠 주차 이 차시 수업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잠깐 앞 시간에 설명을 드렸지만 이제 드렸던 시작점, 역순규칙, 중지규칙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어, 이제 시작점이라고 하면 우리가 그 기록 용지에 이렇게 그 시작점 옆에 있는 화살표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표시된 화살표에 나이가 써져 있어요. 특정 연령이. 그래서 육 세는 대부분 이제 일 번부터 시작하고요. 그리고 한 팔 세는 한 삼 번, 그리고 뭐 십 세는 육 번, 뭐 이렇게 특정 연령의 시작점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시작점에, 그러니까 십 세 아이가 어, 육 번의 문항을 맞췄어요. 맞추면 일, 이, 삼, 사, 오 번은 모두 맞은 걸로 정답 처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이제 아끼기 위한 방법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육 번을 맞췄으면 일, 이, 삼, 사, 오를 다 맞춘 걸로 했는데, 그런데 이 아이가 열 살짜리 아이가 육 번을 못 맞췄어요. 그러면 이제 역순으로 가는 거죠. 어, 이 아이는 지적결손이 의심되고 또는, 어, 또 그렇다. 그러니까 오 번 문항을 해보는 거예요. 오 번을 해봤으면 이제 다시 이제 아, 얘가 좀 실수했구나. 그래서 오 번, 오 번을 맞췄어요. 그러면 육 번은 틀려도 상관없고 칠 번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그런데 오 번도 못했어요. 그러면 사 번으로 넘어가요. 그리고 어, 사 번을 했는데 못했어요. 그러면 이 아이는 그 문항은 다 못한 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역순이라는 게 있고요. 중지규칙은 이제 소검사마다 달라요. 어떤 거는 세 개 연속 틀리면 멈춘다. 어떤 게는, 어떤 거는 다섯 개 연속 틀리면 멈춘다. 뭐 이런 식으로 소검사마다 중지규칙은 다르고요. 특정 수의 연속적인 문항들을 영점을, 영점을 받으면 더 이상 하지 않습니다. 왜? 계속해서 뒤에 거는 더 어려운 문항들이 나오기 때문에 틀릴 걸로 이제 예상을 하고 그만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시간을 이제 시간 측정이 있는데요. 시간에 제한이 없는 소검사도 있고 제한이 있는 소검사도 있어요. 그래서 공통성 찾기라든지 숫자, 공통그림 찾기, 그 다음에 어휘, 단어 검사, 순차 연결, 이렇게 순서 연결하는 것, 또 행렬 추리, 앞에 것을 보고 뒤에 것을 추리하는 문제들인데요. 이해, 상식, 단어 추리 이런 것들은 음, 시간 제한은 없어요. 시간 제한은 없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무한정으로 주는 건 아니고요. 보통 십에서 삼십 초 정도를 기본으로 줍니다. 그래서 십에서 삼십 초 정도 안에 대답을 하라고 하고요.
삼십 초 동안에 대답을 못했어요. 그러면 기회를 한 번 더 주죠. 네, 대답하라고. 어, 뭐 시계는 일부터 몇 시까지, 일부터 몇 가지의 숫자가 적어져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아이가 대답을 삼십 초가 넘었어요. 그럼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누구야? 우리가 시계를 한번 생각해봐. 시계에는 뭐 숫자가 열두 개가 적어져 있는데 어떤 게 적어져 있지? 하고 다시 한번 물어보고 격려를 하는데, 그러고도 다시 한 이십 초 정도, 십에서 이십 초 정도가 대답을 못하면 그냥 그 틀린 거로 합니다. 시간이 제한이 없다고 해서 무조건 계속 기다리는 건 아니에요. 반면에 이제 시간 제한이 있는 소검사는 토막짜기, 기호쓰기, 동형 찾기, 빠진 곳 찾기, 선택, 산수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이제 굉장히 시간을 정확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시간을 정확히 측정하고 또 각, 각각의 문항에 시간이 다 그 주어진 시간이 적어져 돼 있어요. 그래서 토막짜기도 앞에 거는 간단하기 때문에 더 짧은 시간을 주는 거고요. 문제가 문항이 뒤로 갈수록 점점 토막짜기가 어려운 난이도를 주기 때문에 시간이 더 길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완성 시간까지 초단위로 기록을 하게 되고요. 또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토막짜기 삼십 초를 줬는데 삼십 초가 다 됐어요. 근데 한 조각을 못 맞췄어요. 근데 그 조각을 아이가 거의 맞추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 삼 초를 더 줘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가 삼십 초가 다 됐는데 하나만 끼워 맞추면 되는데 그거를 들고 이렇게 이쪽 그 원래 그 답이 있는 쪽으로 이렇게 다른 토막이 있는 곳으로 가고 있었다. 이러면 멈추지 않게 하고 그 마지막 블럭 토막 하나까지 완성을 시키게 기다려 주는 거죠. 그래서 그 아이가 삼십사 초에 그걸 끝냈어요. 그러면 어쨌든 패스예요. 통과된 거고 대신 거기다 써줍니다. 삼십 초인데 삼십사 초에 완성. 이렇게. 그리고 기호쓰기 에이 문항과 토막짜기, 그 다음에 선택은 보너스 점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 빠른 시간 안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백이십 초를 줬는데 아이가 백 초 만에 맞춰버렸으면 백 초에 해당되는 보너스 점수가 있어요. 또 구십 초에 맞췄으면 더 많은 이제 보너스 점수가 있겠죠. 이렇게 시간을 재야 되고요. 또 검정 문항이 있고 가르치는 문항이 있어요. 검정 문항은 소검사에서 과제를 완수하는 데 필수적인 기술을 지녔음을 확인하기 위해 육, 칠 세 아동에게 실시된다. 아동이 근황, 그 문항들을 완수할 경우 소검사를 진행하고 만약 아동이 그 문항들을 완수하지 못하는 경우 실시하지 않는다. 이런 거죠.
그 소검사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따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겁니다. 산수. 산수 문제가 있어요. 산수는 당연히 어, 더하기 그리고 빼기를 이렇게 암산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이에게 물어보는 거죠. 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을 아는지 모르는지. 그래서 물어보는 문항이 있어요. 숫자를 일부터 십까지 세어보세요. 근데 얘가 세었어요. 그럼 아, 얘는 숫자를 알고 있기 때문에 산수 과제를 할 수 있겠죠. 근데 얘가 숫자를 몰라요. 그러면 그걸 할 수가 없는 거죠. 또 글자를 읽고 거기에 맞는 답을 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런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검정문항은 한글을 읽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테스트하는 거죠. 그래서 테스트 검정문항을 통과하면 그 소검사를 실시하고요. 검정문항을 통과하지 못하면 소검사를 실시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가르치는 문항은 먼저 연습을 시키는 거예요. 교사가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가르쳐 줍니다. 내가 해볼게요. 음, 삼 더하기 오는 팔입니다. 이렇게 문항을 가르쳐 주는 거죠. 토막짜기도 보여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라고. 그리고 한번 해보세요 하고 연습을 시켜요. 이게 바로 가르치는 문항과 연습 문항이에요. 그리고 가, 그리고 연습 문항이 없는 경우에는 가르치는 문항에 대해서 이제 피드백을 이렇게 한번 해보게 하는 거죠. 그리고 틀리면 교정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고 요렇게 하는 거예요 라고 이제 피드백을 줍니다. 그래서 교정을 위한 피드백은 아동의 반응 후에 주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아동이 별 문제가 없으면 실시를 하는 거죠. 그리고 추가 질문 어, 촉구 문항 방법은 문항 방법은 아이가 반응을 했는데 이게 정확한 것인지 그렇지 않은 것인지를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아동의 반응을 명료하게 하며 아동으로 하여금 소검사 자제를 상기시키고 수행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게 한다. 추가, <clears throat> 추가 질문은 아동의 반응이 불완전하거나 또는 모호하거나 불분명할 때 추가 정보를 이끌어내기 위한 사용된다. 이런 거죠. 어, 시계에는 일부 시계에는 어, 숫자가 총 어, 몇 개가 들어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이가 십이요. 아니 십이, 열두 시까지 있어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물어보는 거죠. 음, 열두 시까지 있는데 숫자로 세어보세요. 이러는 거죠. 그럼 아이가 다시 대답을 하겠죠. 또는 음, 뭐 일, 숫자를 전부 세어보세요 했는데 아이가 일부터 십이까지 있어요. 이렇게 말하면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씩 하나씩 말해주세요. 그럼 아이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아이가 제대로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를 체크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예 처음에 틀린 거를 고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렇게 되는 거죠. 시계에는 숫자가 몇 개가 적어져 있나요? 이랬는데 음, 시계는 바늘이 있어요. 이렇게 말하면 딴 대답을 한 거잖아요. 그러면 거기에서 다시 물어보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비슷한 대답을 했는데 불완전하거나 아, 얘가 알고 있는 거야, 정확하게 모르는 거야 라고 생각할 때 질문을 해서 정확한 답을 요구하는 게 추가 질문. 촉구는 이제 아이에게 아이가 이제 검사를 하는 도중에 주의가 흐려졌거나 또는 또 대답을 안 하고 기다리고 있거나 그럴 때는 촉구를 해서 대답을 할 수 있도록 또는 과제를 실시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촉구입니다. 어, 문항 반복은 <clears throat> 아동의 주의를 그 과제로 다시 돌리도록 하고 문항에 대한 이해를 확실히 하는 데 기여하며 기록지에 기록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상식이라든지 어휘에 관련된 문항들은 아이가 어떤 걸 보지 않고 제가 읽어줍니다. 뭐 물속으로 다니는 배는 뭐라고 할까요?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냥 말로써. 근데 아이가 못 듣거나 네? 이렇게 뭐라고요? 이렇게 물어볼 때 그걸 다시 한번 이렇게 뭐죠? 불러주는 거예요. 음, 다시 선생님 말해줄게. 물속으로 다니는 배의 이름을 우리는 뭐라고 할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것도 역시 기록지에다가 문항 반복했다는 걸 반드시 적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제 반응 기록을 하기 위해서 이제 몇 가지 표시를 하는데요. 표시를 하는데, 그러니까 거기 문항에다가 추가 질문을 하였음, 촉구를 사용했음, 아동이 모른다고 하였음 이렇게 쓰기에는 너무 이렇게, 이렇게 글씨, 글씨도 많고 또 주의를 흐트러뜨릴 수가 있으니까 이제 단어 하나 둘로 이제 약어를 쓰는 거죠. 그래서 Q, question, 그러니까 추가 질문 다시 물어봤을 때 question 중에 Q를 쓰는 거죠. 그 다음에 P, prompt란 뜻이죠. 촉구를 줬을 때 해봐, 여기 봐야지, 다시 한번 봐봐, 뭐 이렇게. R, repeat죠. 문항을 반복해줘서 읽었을 때 R 쓰고요. 디케이, don't know, 아동이 모른다고 대답했을 때. 엔알, no, not response, 반응하지 않을 때 아이한테 물어봐도 대답을 안 해요.
또 어, 피씨, 어, 갑자기 이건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요. 아동이 정확하게 지적했을 때, 손가락으로 지적했을 때. 피엑스, 부정확하게 지적했을 때. 이런 식으로 약어를 써줌으로써 빠른 시간 안에 그거를 처리할 수 있게 하고요. 또 나중에 다른 사람이 보더라도 똑같이 이게 그 내 제가 어떻게 그걸 이렇게 말로 써놓으면 다른 사람이 해석을 다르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해석을 모든 사람이 똑같이 할 수 있도록 이제 하는 게 바로 약어로서 표시를 합니다. 이어서 채점의 지침들에 대해서 <clears throat> 알아보겠습니다. 예시 반응은 주로 언어 이해에 관련된 것들이 있는데요. 언어 이해 쪽에서는 거기에 기본적인 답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언어 반응을 채점하기 위해 아동의 반응들을 각 문항에 대한 예시 반응, 예시 반응 목록 및 각 소검사에 대한 일반적인 채점 기준들과 비교해 본다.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봤던 어, 전문가 지침서에 언어 반응에 관련된 거기에 답이 들어있다는 거죠. 채점 기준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뭐라고 말하면 이 점, 뭐라고 말하면 일 점, 뭐라고 말하면 영 점. 그리고 거기에 어, 재질문, Q라는 재질문을 하는 것도 적어져 있어요. 이렇게 이래서 이렇게 시계는 무슨 모양이에요? 그러면 시계는 어, 뭐 납작한 모양이에요. 이러면 납작한 모양이에요. 이러면 음, 거기에 Q라고 써져 있죠. 나 Q라는데 재질문하게. 그렇지. 납작한 모양인데 어떤 도형의 모양이에요? 이렇게 다시 재질문하는 이런 것이 다 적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문법에 맞지 않아요. 얘가 이렇게 문법적으로 틀린 말을 쓰거나 발음이 정확하지 않거나 또 조음이 부정확해도 전부 그거를 채점 기준에 넣지는 않습니다. 문법, 발음, 조음은 전부 채점 기준에 상관없이 채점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금방 제가 말씀드렸듯이 추가 질문을 하는 거예요. 어, 시계는 무슨 모양이에요? 그랬더니 시계는 납작한 모양이에요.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랬는데 이제 그것이 추가 질문을 했을 때 이제 그렇게 간단한 부분도 있고요. 또 이런 거죠. 시계에는 숫자가 몇 개 적어져 있어요? 그랬더니 일부터 십이까지 적어져 있어요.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랬는데 얘가 다시 물어봤어. 음, 그래. 근데 그 속에는 어떤 숫자가 적어져 있지? 그랬더니 아이가 이런 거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또 어떤 아이는 영, 뭐 삼십오, 육십이, 팔십이 적어져 있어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제 추가 질문에 대한 채점인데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 추가 질문을 받고도 영 점이나 일 점의 반응을 유지한다면 원래 반응 점수, 그 답안 반응을 평가하고요. 그런데 처음에는 영 점이나 일 점의 낮은 점수를 받았는데 나중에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대답을 한 거예요. 그러면 높은 점수를 줍니다. 추가 질문을 해서 정답을 맞추면은요. 그런데 이제 반대로 손상시키는 반응이 있어요. 처음에 이제 손상된 반응은 문항에 대해 잘못된 이해로서 올바르게 시작했으나 그 개념에 대한 오해를 드러냄으로써 좋은 반응을 손상시키고 어, 틀리게 만드는 반응, 원래 점수를 잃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시계에는 숫자가 몇 가지 적어져 있어요. 이랬더니 일부터 십이까지 있어요 하는 답이 원래 일 점이었어요. 일 점. 그래서 추가 질문을 했겠죠. 그래서 아까 했듯이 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가 있어요. 그러면 일 점에서 이 점을 올려주는데 이번에는 틀린 대답 아예 아, 일부터 십이까지 있어요 이랬는데 숫자 어떤 게 다시 드러내지 말해봐요 그랬더니 일, 십이, 삼십오, 오십팔, 구십구, 백삼이 있어요. 이러면 일부는 맞은 것 같았지만 전체적으로는 틀린 거잖아요. 그러면 아예 원래 점수를 잃어버리는 게 반응이 바로 손상 반응입니다. 또 그 다음에 아, 왜 이렇게 오타가 많네요. 빈약한 반응이에요. 문항에 대한 근본적인 오해를 드러내지 않고 원래 점수 가치를 유지한다. 그러니까 어, 대답은 정확하진 않아요. 일부터 십이까지 있어요 했는데 다시 일부터 세어보세요 했더니 아이가 일, 이, 삼, 사를 빼먹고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럼 아이가 오라는 거를 이제 모르는 건 아닌데 그냥 순간적으로 빼먹은 거죠. 약간 대답이 완전하게 딱 들어맞진 않았어요. 약간 빈약했어요. 이런 경우에도 원래 점수를 그대로 줍니다. 일 점인 거죠. 왜? 오라는 대답을 못했으니까. 완벽하지 못했으니까. 아, 그리고 이제 다양한 반응에 대한 초점은 적어놓으면 아동의 최초의 반응 후에 어, 정말 오타가 많네요. 스스로 정정할 수 있으며 적절한 점수가 부여되어야 한다. 시간 제한이 있는 경우 시간 제한 내에 하는 반응을 채점한다. 그러니까 아이가 처음에 대답을 했어요. 일, 이, 삼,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이 이랬는데 순간적으로 아하 다시 할게요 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하면 맞는 점수 이 점을 주는 거죠. 그런데 시간 제한이 넘어버린 거예요. 그러면 시간 안에 대답한 것만 점수를 주는 거죠. 그런데 아까도 말했듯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까지 말했는데 시간이 넘어갔어요. 그리고 십일, 십이 했다 그러면 그런 경우는 맞는 점수 준다는 거 아까도 말씀드렸죠. 또 아이가 대답을 두 개를 했는데 그러니까 쌍방향 대답을 한 거죠. 맞는 것과 틀린 거를 같이 대답을 해버렸어요. 그러면 이제 그때는 다시 물어봐야 돼요. 너는 왜 그렇게 대답을 했는지. 그래서 아동이 자신의 의도를 말을 하죠. 저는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래서 아이의 반응이 전체 반응을 손상시키지 않고 질적으로 다양할 때는 가장 좋은 점수를 줍니다. 그런데 아이가 이렇게 선생님이 왜 그렇게 생각을 했어? 라고 말했더니 반응이 손상됐어요. 엉뚱한 대답을 한 거죠. 그러면 영 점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아이의 대답이 명확하지 않거나 또는 알고 있는 것 같은데 대답을 다 못했거나 또는 틀린 답과 맞는 답을 동시에 말을 할 때는 재차 질문을 하고 재차 질문을 했을 때 아이가 대답한 것에 대해서 점수를 주게 돼 있습니다. 어, 기록용지는 그 거기에 전부 적습니다. 그 시작점, 역순규칙, 중지규칙, 제한시간이 포함되어 있는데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고 거기에 어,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아이가 검사 시행 방법에서 좀 다른 방법을 쓴다거나 시간을 더 제공했다거나 추가 질문을 했다거나 했을 때는 이런 모든 부분을 거기에 전부 적어서 어, 나중에 채점을 할 때 고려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는 이제 케, 어, 웩슬러 검사의 이제 영역별 소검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언어이해 소검사인데요. 언어이해 소검사는 공통성, 어휘, 이해, 상식, 단어 추리 이 다섯 가지의 어, 소검사로 이제 나눠집니다. 어, 공통성은 이제 주요 소검사입니다. 두 개의 단어를 제시하죠. 그래서 그게 어떻게 비슷한지를 설명해내는 것에 채점을 줍니다. 이런 거죠. 음, 지우개와 어, 타이어는 어떤 점이 비슷해요? 이렇게 하는 거죠. 지우개와 타이어가 어떤 점이 비슷하죠? 어, 생각들 잠깐 해볼래요? 어떤 것들이 음, 지우개와 어, 타이어가 비슷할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문항은 웩슬러 검사에 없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두 개 다 고무로 만들었어요. 고무. 이렇게 비슷한 걸 찾아내는 거예요. 뭐 또 이렇게 자동 어 갑자기 저도 생각이 갑자기 안 나는데 뭐 자동차 바퀴와 컵은 어떤 점이 비슷할까요? 뭐 이렇게. 그래서 언, 언어적 추론과 개념 형성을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청각적 이해, 기억, 본질적인 특성과 비본질적 특성 간의 구분 이런 것들을 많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언어적 표현과 관련된 검사를 하는 게 바로 공통성 검사입니다. 이십삼 문항이에요. 되게 어, 난이도가 높아질수록 어, 얘하고 얘하고 이런 비슷한 점이 있었네 라는 것들을 이제 알게 되는 이제 소검사고요. 어휘. 어휘 검사는 역시 언어 이해의 주요 검사인데요. 그림 문항에서 아동은 소책자에 있는 그림을, 이 그림의 이름을 말하고 이제 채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이에게 이제 그 그림을 보고 이제 그것이 뭔지를 알게 하는 거죠. 그래서 아동은 검사자가 소리내어 읽어주는 단어, 단어를 정의합니다. 그래서 채점을 하는데요. 총 십육 세 아동은 단어를 직접 보고 하고요. 그 전에 아동들은 읽어주는 거죠. 선생님이. 뭐에 대해서 말해봐 이러면. 그래서 아동의 언어 지식, 언어적, 언어적 개념 형성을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지식의 축적이라든가 학습 능력이라든가 장기 기억이라든가 또 언어 발달의 정도를 이제 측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소책자를 보고도 할 수 있고 구 세 이상의 아이들은 이제 단어를 듣, 그러니까 보고 자기가 직접 읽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읽지 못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불러줄 수도 있고요. 그래서 네 개의 그림하고 삼십이 개의 언어 문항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해검사는 역시 언어이해, 언어이해의 주요 소검사고요. 일반적 원칙이나 사회적 상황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문항의 답변을 채점합니다. 그러니까 사회적 상황들을 말하는 거예요. 뭐, 뭐 이렇게 뭐 지금으로 말하면 코로나, 코로나는, 코로나 십구는 주로 어디를 아프게 하나요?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회적 현장이나 상황을 물어봐요. 그럼 아이들은 자기가 생각을 하는 거죠. 추론하고 개념하고 언어적 이해 표현, 과거 경험을 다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실제적 지식을 발휘하는 능력을 측정하고 사회적 판단력, 성숙도, 상식을 판단을 해요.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언어에 관련된, 언어 이해와 관련된 모든 채점은 어, 전문가 지침서에가 정답별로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는 답이 나오면 점수를 주고요. 또 부가 질문을 하게 할 수 있는 경우는 부가 질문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총 이십일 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식과 단어 이해는 언어 이해의 주요 검사 아니고 보충 소검사예요. 이 부분은 잠시 쉬었다가 삼 차 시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